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훈련원과 하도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지도 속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 먼저 보이는 것이 동대문에 해당되는 흥인지문이 있고요. 바로 이 오간수문과 이간수문이 있는, 그래서 이 한양 도성 내에서 가장 저지대에 해당되는 지역이 바로 이 흥인지문 일대가 되겠고요. 그 일대에 현재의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이 있는, 디디피가 있는 곳 지역이 있었던 것이 바로 이 훈련원과 하도감이 되겠습니다. 자, 훈련원이라고 하는 것은 조선시대의 일종의 군대 군인 양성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곳에다가 이런 군 관련 부대가 주둔하게 되었던 것은 개천이, 청계천이 흘러드는 것처럼 바로 이 동쪽 지역이 지대가 낮아서 결국 외부로부터의 침입에 이 취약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역에 군사시설을 배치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선시대 훈련원은 각종 군사와 관련된 시험을 관할하게 되었고 교육을 담당했었던 관청이 바로 훈련원이 되겠습니다. 이 훈련원에서는 각종 시험뿐만 아니라 활쏘기, 창법 등의 무예 연마를 관장하여서 결국 조선의 군대에 있어서 바로 군인들을 양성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기구가 바로 이 훈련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훈련이 똑같은 이 훈련이라는 말이 또 붙는 훈련도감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임진 병자호란 이후에 우리나라의 기본적인 전술체제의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게 훈련도감이 되겠죠. 포수, 사수, 살수라고 하는 이 전문 군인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금요병제도, 지금으로 따지면 일종의 직업군인 제도가 확립이 되게 되고, 이에 따라서 각종 기존에 없었던 화학무기들, 화약무기들을 다루는 군사를 배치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어서 뭐 어영청, 금위영, 총리청, 수어청 등이 만들어지면서 다섯 개의 조선 후기에 오군영 체제가 확립되게 되는 계기가 바로 훈련도감으로부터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훈련도감의 분영이 이곳에 있었으니 그게 바로 하도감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이 지역 동대문 일대에는 각종 군사 관련 기구들이 존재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훈련도감이 만들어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이 명나라의 척계광이가 썼던 병서인 기효신서 때문입니다. 거기서 얘기하고 있는 이 서고법과 삼수기법에 따라서 중앙군에는 훈련도감을, 지방군은 서고군으로 이렇게 편성을 하게 된 것이고, 그 뒤를 따라서 이제 속속 어영청, 총영청, 수어청, 금영 등이 만들어지면서 결국 오군영 체제로 바뀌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양한 이러한 무, 무예들이 소개가 되게 됐는데, 이 당시 대전 통편에 보게 되면 이 훈련원이라고 하는 것이 군사 시제와 무예 등을 담당하는 기구였다라고 하는 것이 이 대전 통편에도 규정되어 있습니다. 한편 정조 시절에 규장각의 박제가 등이 중심이 되어 가지고 우리나라의 무예를 통망라하는 무예 총서로 발행이 되게 되었던 것이 바로 무예도보통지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스물네 가지에 달하는 다양한 무술과 병기들의 조련 방법 등을 바로 담은 책이 이때 완성되게 됨으로써 훈련원의 기본적인 이런 텍스트가 되게 되었고요. 또 하나 이 훈련 교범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이 병학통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에 의해서 훈련원이 이 무, 무술에 능한 군인들을 양성해내는 그런 기구로서 활용이 되어 오게 되었고요. 여기서 시험에 통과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교지를, 임명장을 내려왔었던 것이죠. 한편으로 이 훈련 도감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한양 도성을 수비하는 일이었죠. 그래서 삼군이, 삼군이 이 도성을 수비하는 체계가 숙종 이래로 확립이 되게 되는데, 바로 그래서 훈련도감과 금위영, 어영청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양도성을 삼 분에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방어를 하기 위한, 지금으로 따지면 보초를 서는 것이죠. 쓰기 위한 이런 방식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훈련도감의 뿐만 아니라 금이영, 어영청이, 그리고 그 외에 이 오군영 중에 총융청은 북한산성을, 수어청은 남한산성을 방어하는 것으로 이렇게 한양을 수비하기 위한 체제가 갖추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당시 사용했었던 이 목검과 또 개인 화기로서 보급이 되었었던 조총의 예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편으로 하도감이라고 하는 것이 운영이 되는데, 이 하도감은 특별히 훈련도감에 소속된 종사관과 보군, 또 그 외에 특히 주목할 만한 사람들은 바로 이 무기 제조를 담당하는 공장 등이 배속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곳에 각종 무기 창고가 만들어지게 되고 또 화기 제작까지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되는 기술자들인 장인들이 여기에 속해져서 이곳에서 무기들이 제조되고 이것을 실제로 제작한 이후에는 연습해보는 장소로도 사용이 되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훈련도감에 속해 있는 마군, 보군 등의 이런 별도의 특별 조직으로서, 조직으로서 선발이 되어서 이 하도감에서 또한 십팔 기가 교습되기도 했었던 곳이 바로 하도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당시에 이렇게 화기 제작 등에 필요한 장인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군인들이 실제적으로 이런 수공예의 제작에 참여하는 계기가 되었고, 특히 이들을 중심 중에서 특히 당시에 모든 남자들이라면 썼던 갓들을 제작해서 결국 판매하는 이런 상행위에까지 뛰어들던 계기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이 하도감 운영과도 관련이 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랬던 것이 천팔백팔십일 년에 오게 되면 병, 교련병대라고 하는 신식군대가 창설이 되고, 바로 이 하도감 자리가 훈련 장소로 활용이 되게 되면서 결국 이 하도감은 지금의 삼청동의 북창으로 옮겨가게 되었고, 결국은 여기에서는 이런 무기 제조와 같은 일들을 담당하다가 결국 하도감 자체가 폐지되게 되는 것이죠. 천팔백팔십이 년에 와서 폐지되게 된다. 결국 이를 대신해서 당시에 별기군이라고 불렸었던, 바로 신식군대라고 불렸던 이 교련병대가 그 역할을 대체하게 되었고, 특히 그 이 하도감이 있었던 그 지역에 주둔했었던 이 별기군과 특히 별기군이 해체되게 되는 계기를 이루었던 것이 바로 천팔백팔십이 년의 임오군란이었었죠. 즉 임오군란이 이루어난 뒤에 청나라의 그 오장경이가 이끄는 군대 삼천여 명이 서울에 주둔하게 되고 그들에 의해서 흥선대원군이 납치되어 텐진으로 압송되게 되는데, 이때 이 청나라 군대를 이끌고 왔던 오장경은 결국 아주 무소불위의 권력을 장악을 하면서 큰 세도를 부리게 되었고, 특히 이 오장경이가 귀국하고 난 뒤에 사망을 하게 되자 고종은 그의 업적을 기린다는 의미에서 하도감 자리에 사당을 건립하게 되고 그 이름이 정무사가 되게 됩니다. 나중에 이것이 오무장공사로 개칭을 하게 되는데 바로 이 정무사의 모습이 되겠고요. 자, 이것이 정무사 정문이 되겠는데 현재는 이것이 이전이 되어서 지금은 화교학교에 이 정무사 건물이 옮겨가져서 그 제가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바로 이 오장경의 군대가 주둔해 하게 되었을 때 따라온 이 장사꾼들이 있었습니다. 군인, 청나라 군인들을 상대하기 위한 바로 이 장사꾼들이 이 우리나라의 화교의 시원을 이룬다, 이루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편으로 이 훈련원이 결국 천구백칠 년 폐지되고 그리고 군대도 해산돼 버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훈련원이 있던 자리는 훈련원 공원과 공원이 되어서 이어지게 되는데, 여러분들 사진에서 보시고 있는 것은 천구백십구 년 고종 황제의 국장이 시행되었었던 장례식장이 바로 이 훈련원 공원이었었던 것이죠. 지금은 이 자리가 여러분들 디디피, 디지털 플라자로, 동대문 디지털 플라자로 이렇게 바뀌어버리게 되었고, 그 흔적을 훈련원 공원이라고 해서 별도의 장소에 지금 복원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 넓은 터가 당시의 훈련원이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장례 행렬이 동대문 밖으로 이렇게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예전에 여러분들 지금은 없어졌습니다만 동대문 교회가 보이고 있고, 지금 이 동, 동대문 도성 밖으로 이렇게 나가는 장례 행렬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없어졌고 공원화되었던 것이 천구백이십오 년에 경성운동장, 나중에 이것이 서울운동장이, 동대문 운동장이 됩니다만, 바로 이 경성운동장으로 바뀌어 나감으로써 결국 훈련원과 훈련도감의 분영이었던 하도감, 또 그리고 이 교련병대의 주둔지로서의 그런 흔적들은 다 사라져 버리게 되어서 오늘날에는 결국 동대문 운동장으로만 기억되게 되었고 디디피로만 우리가 만날 수 있게 된 곳에 이러한 군 관련 주둔지의 역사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훈련원과 훈련도감의 분영이었던 하도감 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까지 꽃밭을 가꾸는 김선생이었습니다.